안녕하세요. 허니칩딸기입니다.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어쨌든 점토를 만드시는 방법은 모두 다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일단 점토는 다 만들어놨고요. 저는 우드락본드를 만들었어요. 이제 그 오호를 본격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장실로 일단 가요. 꼭 하기 전에는 먼저 얇게 펴요. 너무 얇으면 터지니까 주의하시고요.
밤새 칠십 번이나 뒤척이고 괜찮은데 괜찮을까? 위스퍼 피부에 좋은 오버나이트. 밤새 뒤척여도 삼백육십 도 사방 뒤척여도 안심. 보송보송한 에어드라이 쿠션까지. 아침까지 안심. 위스퍼.
저는 그냥 조그맣게 만들 거예요. 이 수도꼭지를 먼저 감싸고 손으로 잡아요.
맛있어서 도드람. 돼지고기는 도드람.
네.
팝스타의 리니와 함께 멋진 콘서트를 열어봐요. 신제품 레고 프렌즈 팝스타.
저는 제가 만들어서 이따가 보여드릴게요.